141번 순종의 길. 그냥 된다 생각 마라. 말씀하니 된다 마라. 순종해야 이루어진다. 순종하면 성취된다. 할 수 없다 생각 마라. 말씀하니 이루어진다. 사람 생각 파버려라. 말씀대로 성취된다. 말씀 한번 성취되면 나를 한번 만나보고, 말씀 한번 성취되면 믿음 한번 벌게 되고, 말씀 한번 성취되면 성전 재료 깎여지니 하루하루 순종함이 하루하루 성전되리. 하루하루 순종함이 하루하루 만남되리. 하루하루 순종함이 하루하루 생명되리. 하루하루 순종함이 하루하루 천국되리. 142번 선장의 외침. 선장 없는 배 목적지를 알 수 없네. 흔들리는 배 목적지에 갈 수 없네. 기울어진 배 곧 크게 넘어지리. 구멍난 배 곧 깊이 빠져가리. 내가 선장되어 목적지를 향해 가네. 흔들리는 배 중심을 잡고 가리. 기울어진 배 일으켜 세우리. 구멍난 배 모두 찾아 막으리. 나의 말을 따르라. 순종하면 그리 되리. 속도가 나기 전에 정비가 끝나리. 거친 바다 헤쳐가리. 넓은 바다 향해 가리. 선원들아 힘을 내라. 선원들아 서둘러라. 저 멀리 보이는, 저 멀리 들리는 파도에 쓸려가는 저들을 바라보라. 깊은 바다 빠져가는 저들의 신음소리. 어서 빨리 가자꾸나. 저들 위해 가자꾸나. 143번 선물을 주시는 분. 선물에 눈이 먼 어리석은 자들. 선물만 기뻐하는 어린 자들. 선물에 목을 매는 철부지들. 나의 마음 몰라주니 한숨뿐이네. 내가 갈 때 선물 들고 내가 가면 선물 주리. 나를 보고 기뻐하는 사랑스런 이들. 나와 함께 하기를 소원하는 이들.
나의 사랑 받기를 갈구하는 이들. 나를 찾고 구하라. 나를 부르고 만나라. 내가 갈 때 챙겨가마. 내가 가서 안겨주마. 나에게 청해라. 무엇을 원하느냐? 나에게 말해라. 소원이 무엇이냐? 원하거든 기도해라. 필요커든 기도해라. 나에게 기도해라. 기도하면 내가 주마. 144번 기도가 삶이 되면. 기도는 부르는 것, 기도는 찾는 것, 기도는 함께하는 것, 기도는 소통하는 것, 기도는 바라보는 것, 기도는 사랑하는 것, 기도는 믿음과 평강, 기도는 창조와 실상, 기도는 알파와 오메가, 24시간의 기도, 365일의 기도, 내가 원하는 기도, 나를 기쁘게 하는 기도. 기도가 삶이 되면 삶이 기도가 되리. 145번 정비되는 생명선. 고치리라 고장난 곳, 바꾸리라 썩어진 곳, 태우리라 불필요한 곳, 씻으리라 더러운 곳, 칠하리라 기름으로, 닦으리라 수건으로, 조이리라 풀어진 곳, 맞추리라 바꿔진 곳, 털어내리 먼지를, 쓸어내리 버릴 것을, 하루 일을 마쳐놓고 땀을 닦고 물 마시니 시원하게 부는 바람 향기 날려 기분 좋네.